처음 색깔 봤을 때, 아, 되게 유니크하더라고. 그래가지고, 아, 지금 얘랑 어울리겠다. 이 생각도 했지.
음.
근데 소리는 아직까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지. 왜냐하면 그 깊이가 아직 난 안 되니까, 음악에 대한.
언젠가는 세상 모든 건 다 바뀌고 사랑했던 그 사람의 얼굴도 낯설게 변해버려요.
그 경위 사건 경위가 자체가 조금 이제 어, 뭐 평범하면 평범한데 일단 하여튼 뭐 한 우리가 밥 먹으러 중국집을 가는데 그 횡단보도 건너가지고 뭐 왼쪽 편에 그 골목이 좀 음침한 곳인데 그쪽 말고 왼쪽 편에 네가 발 네가 발견했잖아.
음, 음, 음. 그쵸.
어, 기타다 이래 된 거야.
처음에 이제 실장님이 보더만 한숨을 푹푹 쉬더라고. 이게 어떤 상표인지도 잘 모르겠고 일단 해보자고 해가지고 했지. 그런데 생각보다 결과물이 잘 나왔고. 오늘은 이사 가는 날.
처음에 이제 가면서 이제 보니까 이게 색깔도 그렇고 원래 이제 버려진 기타들은 가끔씩 있는데 버려진 기타를 일단 가면서 이제 나도 모르게 슬 보거든. 근데 저거는 이제 슬쩍 봤는데 영 못 쓸 정도는 알겠더라고. 자세히는 안 봤지만. 그래서 먹고 다시 돌아갈 때 있으면은 가져가자라고 한 게 그거였단 말이지.
근데 아무래도 남자가 쓴 기타는 아닌 것 같고 그 딱 느낌이 좀 곱게 있기 때문에 아 여자가 어, 치다가 버렸지 않았을까. 그래서 네가 그때 우리가 밥 먹고 오면서 찾아왔잖아.
응.
그래갖고 이렇게 막 유심히 보는데 뭐가 나, 머리카락이 나오는 거야.
머리, 머리카락이 쫙 이게 어 그게 그게 보통 기타로 치면 이제 이쯤에서 이렇게 싹 그 치는데 손가락에 싹 걸리더라고.
그것도 긴 머리카락이. 그 음,
딱 펼쳐 딱 보니까 길이가 한 이만하고 색깔이 색깔이 그, 그 머리카락도 약간 어, 빨그스름했지.
음. 빨간색? 예. 보통 우리가 기타를 치면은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내려오면서 여기 잘 걸리잖아. 한 번씩 이렇게 여기 걸려갖고 빠지거든.
어, 그렇지. <laughs> 그러니까
어, 그래서 아마 이쪽에 있었던 것 같은데, 그 부연이가 있는 기타가 있는데, 파란 기타가 있는데, 그 파란 기타를 그 상태가 안 좋잖아.
상태가 삐리리하지.
공연 때 쓸 수가 없어.
처음하고 소리가 되게 많이 달라졌다 이거.
소리는 어차피 자기가 마음에 들고 정을 붙이면 더 달라져요.
응. 근데 어쨌든 그 여자가 썼던 것 같아.
그때 맨날 이게 꿈을 꿨어. 예전에 자고 이러면 가위도 눌리고 막 꿈을 꿨는데, 이 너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아 거기 이제 그 온, 그 난방도 잘 안 되고 해갖고 옮긴다고 이사를 간다고 이제 짐을 빼는데 그 장롱 위에 스케치북이 있더라고. 그걸 딱 열어보니까 전부 여자 그림이었어. 머리가 길고 막. 근데 그, 그 꿈에서 봤던 그 어떤, 물론 형체는 정확하게 기억할 수는 없지만은 그러한 어떤 그 여자들한테 많이 시달렸거든, 꿈속에서. 그래서 그런 어떤 느낌을 어떤 그, 그 스케치북에서 이 기운을 받았는데, 이 기타를 이렇게 봤을 때는 물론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혹시나 또 어떤 그 사물에 대해서 어떤 그런 어떤 그 기운이 깃들어져 있으면은 혹시 부연이가 또 영향을 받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.
Love me tender, love me sweet, never let me go. You have made my life complete, and I love you so. Love me tender, love me too. Oh, my sympathy, oh, my darling, I love you, I always will. 근데 나는 얘랑 내가 있는 여기 있는 내 자리에 있는 모든 곳 모든 애들하고 교감을 하거든 나는.
음,
어 그래서 얘가 얘가 내 교감을 내
야,
음, 음.
느낌을 받은 것 같아.
기타와 기타를 내가 치고 있다는 거를 이, 잃어버, 잊어버릴 때, 지금 무, 무엇을 하고 있는지 잃어버, 잊어버리고, 그게 만약에 불교 용어로 쓴다면 삼매에 빠진다. 그리고 뭐 학창 시절로 돌아간다면 수업 시간에 딴 생각 안 하고 선생님 말씀만 이렇게 잘 듣다 보면 이게 완전 몰입돼 가지고 자기가 지금 무아가 되는 것이, 뭘 하고 있는지 뭐 모르는 상태. 그때가 바로 기타와 내가 한 몸이 됐다.
깊은 이 밤이 지나가고 아침이 밝아오면 모두 말할게요. 추운 겨울이 지나고 새 봄이 찾아오면 그때 말할게요. 맞지?
사람이 뭐 알고 태어나는 게 아니잖아. 왜 이 세상에 태어나는지 모르잖아. 근데 이 기타는 어떻게 보면 니한테 오기 위한, 이곳에 오기 위해서 그 과정을 거쳐가지고 아이씨밴드로 갔다가 그 연습실에서 있다가 세팅을 하고 니한테 간 거야. 그러니까 이제 아까 조금 전에 연승이 이야- 이야기했듯이 운명적인 거지, 쉽게 이야기하면. 사람은 결국에는 다 우리가 살아가는 게 다 운명적인 거거든. 부정할 수 없잖아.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도 마찬가지고 이 기타도 뭐 똑같다 생각한다. 어, 만나면서 변하겠지 이제 조금씩.
그냥 어디까지나 악기고 도구고 물건인데 그게 이제 어, 소리를 내기 위한 물건이니까 다른 물건은 이제 쓰다가 내가 내 손으로 다루기가 힘들면은 뭐 내 손으로 다루기 쉽게 고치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걸로 바꾸든가 하는데, 이건 내 손으로 다루기가 힘들어도 일단 얘가 낼 수 있는 소리가 있으니까는 내가 얘한테 맞춰야 된단 말이야. 보통 악기들이라는 게 보통 그렇잖아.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또 태연이가 얘기한 것처럼 계속 얘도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
음,
내가 주로 치는 성향에 따라서 소리가 더 잘 날 것이고, 이제 그러다 보니까는 뭐 똑같은 모델은 있어도 이제 딱 요 소리를 내는 모델은 이제 더 없으니까
음.
그냥 물건이고 도구일 뿐인데 좀 하나밖에 없는 게 돼버린 거지.
기타 한 이십 년 하신 분 있다.
어.
그, 그, 형 이거 좋았다고, 좋아갖고 아는 분, 한 친구가 줬다 이러니까 또, 또 치도 그더만 미친 거 아이가 이러는 거야. 이걸 어떻게 좋아, 좋아할 수도 있고 이거 어떻게 줬냐고. 그 내한테 아시밴드가 잘 모르는 것 같다. 걔가 처음에는 이런 소리 안 났다고, 이렇게 내가 좀 잘 치가 만들었다 이러니까 기타 잘 치면은 그럴 수도 있는데 니는 못 치잖아. <laughs> 소리 어떤데?
장말제.